세계적 경제 석학이 섬뜩한 경고를 한다. 대한민국은 지금 위기다. 이 말이 여러분 사실일까요? 저는 사실이라고 당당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많은 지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 대한민국의 가장 큰 장점인 제조업이 무너지니까 대한민국의 위기는 왔다. 아니, 대한민국은 서서히 침몰하고 있다. 이런 표현까지 많이 써왔거든요. 실제 말입니다. 세계적인 석학도 지금 비슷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케네스 로코프 하버드대 교수 이야기입니다. 물론 경제학과 교수입니다. 지금 하버드대 케네스 로코프 교수는요, 프랑스나 독일, 유럽의 부자 나라들이 정치적 마비 사태에 빠졌다. 경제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요, 대한민국을 두고 유럽을 빗대서 하는 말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유럽이 무너지는 것처럼 대한민국도 점점 무너진다는 것이에요. 현실의 안주에서 경제개혁이 중단되고 그 순간부터 독일의 위기, 프랑스의 위기가 시작이 됐고요. 진보 진영의 부상과 더불어서 위기의 원인은 더 강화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독일만 하더라도요, 동서독이 통합된 이후에 2000년대 초 이때만 하더라도 노동시장이 굉장히 유연했습니다. 그래서 경제개혁을 단행하는데 굉장히 역할이 컸습니다. 덕분에 말입니다. 금융시장의 충격도 버텨줬고요. 당시에 말입니다. 노조는요, 임금 10% 삭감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독일이 7년 정도 사이에 이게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했던 거예요. 그렇지만 근래 들어서서 독일이 어떻게 했나요? 독일이 결국은요, 진보 진영이 부상을 하고 그 바람에 구조개혁은 사라졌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랑스도 개혁에 대한 저항 세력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개혁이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하고요. 국민들도 우왕좌왕하면서 말입니다. 예, 좌로 갔다 우로 갔다. 쉽게 말하면 예, 정치적 혼란이 엄청나게 심화되면서 프랑스도 완전히 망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 말입니다. 유럽이 그 어느 때보다 정치적 혼란 때문에 경제가 완전히 망가지는 그런 최악의 딜레마에 빠졌다. 이것은 대한민국을 봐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당장 보세요. 프랑스만 하더라도 신용등급이 떨어졌어요. 피치 기준입니다. 예, 국가 신용등급이 3등급에서요. 3등급이 위에서 1등급, 2등급 세 번째, 위에서 세 번째라는 거예요. AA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2024년 12월에 4등급으로 내려앉았습니다. AA-가 된 거죠. 예, AA-가 되면서 프랑스 신용등급은 사실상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충격을 받는 이유가 프랑스는 정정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성장을 따라가주지 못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코로나 팬데믹 때도 프랑스의 피해는 엄청났습니다. 지금 2분기가 마이너스 18.9%, 3분기도 마이너스 3.9%, 4분기도 마이너스 4.9%. 엄청났죠. 물론 2021년 2분기에 18.7%로 뭔가 분위기를 반전하려고 했지만 사실 2022년을 거치면서 2023년 들어와서부터 박살이 났어요. 프랑스가 0점대 성장에 그쳤습니다. 정치적 혼란이 더 심화되면서 말입니다. 2024년에는 그래도 정치적 혼란이 좀 가라앉으면서 성장의 어떤 모멘텀을 확보를 했는데 결국 말입니다. 선거에서 참패를 하면서 지금 프랑스도 위기다 이렇게 이야기할 만큼 최악이죠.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일은 말입니다. 유럽의 길이나 뭐 유럽의 예, 쉽게 말하면 경제 리더 이런 말이 있었지만 보시는 것처럼 독일은요 유럽의 문제아가 돼버렸어요. 2024년 3월에 0.1% 성장하는 데 그쳤고요. 2분기에는 마이너스 0.1%입니다. 1분기에 1.2%로 성장을 했지만 예, 4분기, 작년 4분기에는 마이너스 0.3%, 3분기는 마이너스 0.1%. 2023년 전체적으로 독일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0.3%예요.
진짜 엉망이죠. 그만큼 말입니다. 유럽은요, 이게 정치적인 혼란 자체가 유럽의 강자라고 이야기하는 독일과 프랑스의 경제를 완전히 망가뜨렸습니다. 결국은 말입니다. 좌파 진영의 득세, 쉽게 말하면 일 덜하고 돈 더 많이 준다는 이 좌파 진영의 득세가 독일도 그렇고요, 프랑스도 그렇고요, 완전히 망쳐놨다는 것. 이게 케네스 로코프 교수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말입니다. 대한민국에도 이런 상황이 지금 현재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독일이나 프랑스처럼 우리 경제도 진짜 나빠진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현재까지 보면 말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돈 뿌리는 거 여러분들 다 보셨죠? 최저임금 엄청 올리고 돈도 말입니다. 정부 돈을 415조 5천억 원, 박근혜 대통령 때 170조 4천억 원, 이명박 정부 때 180조 8천억 원, 노무현 정부 때도 143조 2천억 원이었는데 문재인 정부 때 415조 5천억 뿌렸으니까 이게 여러분 돈 진짜 많이 갖다 뿌린 거예요. 이게 결국은요, 진보 진영이 잡으니까 돈 뿌려서 쉽게 말하면 표를 사겠다는 생각, 게다가 노조가 뒤에서 계속 밀어주잖아요. 민주노총도 그렇고 한국노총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최저임금은 올라갈 대로 올라가 버리고, 그러면 여러분 제품 하나 만들어서 팔라 그러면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대한민국은 제조국가인데 망한다는 이야기가 저는 틀린 말이 아니고요. 독일처럼, 독일도 마찬가지 제조국가잖아요. 그런데 독일처럼 지금 망해가는 것도 현실이에요. 예, 제가 독일의 경제는 참 강하다 그런 말씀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코로나19를 거치면서 이게 진보 전형이 득세를 하면서 선거의 참패 후에 독일이 폭삭 망한 거하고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독일 정부도 빚이 많죠. 우리 정부도 빚은 뭐 천정부지예요. 2019년에 GDP 대비 34.3%가 2020년에는 39.8%, 2022년 문재인 정부가 끝났을 때예요. 그때가 44.5%까지 올라갔습니다. 중앙정부의 부채만, 지방정부 부채까지 따지면 이거 말입니다. 49%까지 올라갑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심각해졌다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예, 보수 정부가 들어선다고 해서 돈을 안 뿌리냐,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앞서 진보 정부가 돈을 뿌리면서 법적 제도화를 만들어 놨잖아요. 법으로 뿌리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법을 개정해야 되는데 법을 개정하기가 만만치 않은 거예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공영야당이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지금도 문재인 정부가 계속되고 있는 거잖아요. 경제정책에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빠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문재인 정부하고 다른 점이 뭐가 있나요? 네, 원전을 잘한 거 그거 있나요? 탈원전이 친원전으로 바뀐 거 그거 하나밖에 없죠. 말로는 민간주도 성장이라고 하지만 들여다보면요, 민간주도 성장이 되려 그러면 법인세를 많이 낮춰줘야 돼요. 지금 대한민국 법인세가 24%, 24%. 세계적인 수준이에요. 세계적인 수준. 굉장히 높아요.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 기업 입장에서는요, 임금도 많이 줘야 돼. 퇴직금도 많이 줘야 돼. 일은 적게 시켜야 돼. 말이 되냐고요. 일 덜하고 임금 더 많이 가져가겠다. 예, 그게 지금 현실이 되니까 대한민국 위기가 된다는 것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일해야지 먹고 살 수 있는 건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 그게 지금의 현실이라는 뜻이죠. 결국 말입니다. 케네스 로코프 교수가 실질적으로 분석하는 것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결국 대한민국 경제는 유럽 경제를 따라가서 지금 위기를 맞고 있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경제 속에 이 노동 부분 말입니다. 국제노동기구 ILO를 따라가면서 예, 인건비는 인건비대로 치솟고 사실상 그렇잖아요. 게다가 ILO 규정을 핑계 삼아서 외국인들의 인건비도 국내 예, 노동자들의 인건비하고 같이 맞춰요. 이게 말이 돼요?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지금 예, 최악의 위기에 빠진 거예요. 결국은 진보 진영과 노조의 득세가 예, 대한민국 경제를 무너뜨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가요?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 앞으로 굉장히 높아집니다. 케네스 로코프 교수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과거에 계속 말씀드렸던 것이 현실화되고 있다. 이 말씀 오늘도 강조해 드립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이제 사업을 하기는 진짜 어려워질 겁니다. 더 어려워지기 전에 우리는 새로운 운명을 만나야 될 텐데, 그래야 대한민국이 더 발전할 텐데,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더 좋아지니까요. 지금처럼 일 덜하고 더 많이 받겠다는 것은 욕심이고요. 좀 더 나가면 도둑놈 심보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일을 더하고 소득도 월급도 더 받는 게 중요한 거지, 일은 덜하고 돈은 많이 받겠다. 이것은 스스로 망하자고 하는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좌파나 노동계 쪽에서, 그것도 정치적인 색이 짙은 노동계 쪽에서 항상 주장하는 거예요. 40시간 하자, 44, 42, 3, 뭐, 48시간에서 44시간, 40시간 계속 그렇게 줄여간다는 거 이야기 나오잖아요. 여러분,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말입니다. 제조업이 강하고 수출이 강한 나라 입장에서 일을 덜하고 월급을 더 많이 받겠다는 것은 함께 죽겠다. 그 뜻이나 저는 다름없다고 봅니다. 결국 현재는요, 지금 현재도 어렵지만 아마 앞으로 미래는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진짜 한번 해봅니다. 안타까운 현실이 지금 우리 곁에 있다. 예, 그게 사실입니다.